아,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리아티아입니다. 현재 난입 게임이거든요. 난입. 난입인데 상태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들어가서 어떤 상태인지 좀 봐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템트리 바꿨습니다. 장갑 바꿨어요. 장갑 바꾸고, 아, 장갑, 아, 그 장갑만, 장갑 바꾸고 아바타 옵션 조금 손봤습니다. 어퍼 오 퍼센트로 바꿨어요. 원래 레리 레리 초스였는데 어퍼 레리 초스 이렇게 바꿨고요. 장갑은 에스피 장갑을 끼는데 내가 이걸 보면서 느꼈어요. 아, 튜닝의 끝은 순정이란 말이 왜 있는지 알겠어요. 저 닥테 처음 했을 때 에스피 장갑으로 배웠거든요. 그 달빛의 광전사님한테 처음 닥테 배울 때 에스피 장갑 끼라고 배웠었는데, 제가 나중에 이 장갑으로 바꾸고 다른 장갑도 막 바꾸고 그랬었는데 결국엔 에스피 장갑으로 돌아오네. 음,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더니만 맞는 말이네요. 일단 적조합 봅시다. 하랑 엘리셔, 하랑 엘리셔가 있는데 쟤네들 그렇게 딜이 세지 않습니다. 브루스가 근딜로서의 역할을 다 해줘야 되는데 글쎄요, 잘할지는 모르겠네요. 메트로폴리스고요. 우리 팀이 이길라나 질라나 이건 잘 모르겠다. 어? 지진 않네. 너무 대놓고 들어가긴 하는데 괜찮습니다. 호자가 점프만 했어도 아마 저거 부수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쉽네요. 그냥 들어오자마자 어퍼 초스 받고 일단 시작하죠. 아, 어쩐지 초스 별로 안 까지더니만 씨. 초스 링을 안 샀네? 아깝네. 일단 적 상황, 우리 상황 보면 그렇게 막 불리하진 않네요. 왜 불리하지 않고 뭐 적당하다 이 말이다. 음. 패턴도 하향당했던데. 난입 들어와서 일단 다 부숴야지. 아마 우리 팀은 난입 들어온 놈 닉네임 보고 절망하지 않았을까 싶어. 난입 기다리고 있었거든. 들어온 놈이 하필 나라니. 대기. 돌아오면 초스 받고 죽어. 왜 엘리셔가 여기 있냐? 아, 그냥 돈도 있는데 적팀 저기 가 있고 그냥 코어타 부수고 죽어야지. 이히, 나왔점.
아, 저 새끼 왜 자꾸 쳐돌고 지랄이야. 니가 팽이야, 이 미친. 아, 진짜 두 번은 좀 선 넘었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퍼 받고 죽어야지. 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받고 죽을랬더니 아깝다. 아, 진짜 존나 빡치네. 왜 자꾸 쳐돌고 지랄이냐 쟤는. 아, 이런 욕이 나와버렸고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 순간 욱하면 이게 욕이 나오는데. 아, 아, 작작해야지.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도는 확률이 삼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내가 확률적으로 계산해봤어. 삼십 퍼센트쯤 돼. 연속 두 번 삼십 퍼센트 걸리는 거는 어 저기 백분의 구, 그러니까 구 퍼센트 확률인데 그게 지금 나한테 걸린 거잖아. 선 많이 넘었지 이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에이씨, 빡치네. 다시 부수러 가야겠다. 님 그 부수고 있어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이거 부술란다. 브루스네. 어? 아, 씨발. 어떻게 여기서 쌍클릭을 쓸 생각을 하지? 보통 잡기를 하지 않나? 지금 벌써 삼 데스. 지금 손해가 크다. 어, 잡았네. 개판이다, 개판. 오른쪽 브루스. 이러면 저거 뚫어야 돼, 중앙. 벨저를 따거나 trooper를 먹거나 해야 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Trooper 먹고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씨. 가. 음. 하나, 둘, 셋, 세 마리. 이번 턴 알아서 부술 것 같거든? 하랑만 위치하기만 잘 되면 되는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저건 어차피 부술 것 같고. 오 번 타워 박살 내려가야겠다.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오케이, 하랑 물었고. 이러면 따겠죠? 하랑 땄네. 이러면 오 번 타워 박살 내려가야 돼. 브루스 위치하기는 안 되는데 좀 조심해야겠다.
브루스 위치 확인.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나 빠르거든? 브루스 속력으로 나 못 따라. 오케이, 어그로 잘 끌었고요. 이제 사 번 타워 흔들어 제끼러 가야겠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자네트 닦고. 어차피 저기 안 져요. 저기 안 져, 애들. 십 초 남았으면 사 번 타워 공짜입니다, 이거. 우리 팀 오 번 타워도 부수겠네요. 엘리셔 저기 있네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삼 장을 가. 삼 장 가자 그냥. 어차피 부수고 죽을 거면 오른쪽 수호타워 부수고 죽는 게 좀 더 때깔고 높지 않겠어? 게다가 하랑도 죽었네요. 이거 그냥 부수고 죽는 게 낫다 그냥. 다음 턴에 돌아올 때 그냥 내가 부수고 어그로 끌고 우리 팀 trooper 먹게 하게 한 다음에 수호타워 부수고 자살하는 게 낫겠습니다. 스프린터 빨아야 되는데 이거? 스프린터 안 돌아오나? 됐다, 돌아온다. 이러면 이거 부수거든요. 점프. 이번엔 점프하죠. 와우. 자네트 너 단단한데? 진짜? 와, 대놓고 세게 쳤는데 저거 아마 그 최후의 저항 아니었으면 아마 쟤 죽었을 겁니다, 저한테. 보윤? 내가 아는 그 보윤 맞나? 찐인가? 아, 근데 요즘 짭이 원체 많아가지고. 자, 일단은 하나 새거 부수고 죽었으니까 됐고요. 왼쪽 거 어퍼레리, 부, 어퍼레리 돌리고 부수고 죽으면 됩니다. 오케이, 전지 나왔는데 지금 싸우고 있네요. 이거 위험핑 빨리 찍고 휴턴 버려야 돼요, 저거. 뭘 빨리 이쪽으로 와요, 미친놈아. 가면 안 돼, 그거. 그냥 타워 하나 그냥 꽁으로 주는 게 나아요. 괜히 저거 줄라다가 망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애들이 오른쪽 갈 것 같은데? 아닌가? 왼쪽 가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어느 쪽 가야 돼? 오른쪽 막으러 가야겠다. 공격을 못 왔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음. 엘리샤, 일로 와라. 넌 좀 맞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좋아.
이거 싸우면 안 됐는데 실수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아, 드니스 죽으면 안 되는데. 아, 까비. 이러면 드니스 죽죠? 오케이, 미안해 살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조졌다. 역시나 한타를 하면 안 되나봐. 어, 타워 이만큼 부쉈으면 됐고 이제 한타 참여합시다. 그래도 그냥 타워 부수러 간 게 훨씬 이득이었겠다. 음. 이거 어차피 그, 그 아마 호자 따긴 조금 힘든 게 하랑이랑 엘리셔라서 딜이 너무 약해. 없는 거나 마찬가지 엘리셔는. 그나 하랑이 좀 센데 어 이러면 부서 따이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 못 구해주는데 내가. 그냥 드니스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겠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컷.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제 올라가야 된다. 슈톤이 시간 잘 끌고 있거든? 이제 가야 돼요. 아, 씨발. 나였다. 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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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라. 그냥 다 줘라, 다 줘라. 아, 막을 수 있다, 막을 수 있다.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이, 조지겠는데? 아, 이 장갑. 아, 이거 끝나고 영상 한 편 올릴까, 그냥? 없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컷. 깨끼야! 천만짜리. 아하! 아프다. 두 마리 따. 다음. 전지 믿고 너무 깝치면 죽는다잉. 오케이, 컷. 올라가자, 올라가자. 들어가자. 근데 하랑 그거 없었나? 저거 먹으러 가야겠다. 미리 회복해두고. 다음 trooper 그냥 막, 먹으면 될 것 같거든? 아, 나 스태민 이제 안 쓸래. 스태민 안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엔 번지할 때 진짜 좋았거든? 근데 지금 아닌 것 같습니다. 어제 번지할 일이 없어. 그 일이. 와, 이런 날이 오긴 오네. 번지할 일이 없다니.
사실 스템이 없을 때도 잘만 플레이했어. 좀 더 편, 좀 더 편해진 건 사실이긴 하, 했지만 이젠 아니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발, 잘못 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피, 피 개피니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나이스. 컷, 컷, 컷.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브루스 개피였고 파랑 정도만 남아있었는데. 공격? 아, 기왕 된 거 먹고 들어가자. 어! 먹었다. 이걸 마! 컷. 야, 들어가, 들어가! 십 초. 하랑 정도면은 내가 컨을 어떻게든 막아볼 수 있다. 어딨지? 오케이, 앞쪽 소리 들렸고. 어! 아, 뭐야, 이게 잡혀? 아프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끝나면 돼, 끝내면 돼. 괜찮아, 괜찮아. 끝내면 돼. 오케이, 나이스. 이겼습니다. 난입승리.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적당히 했네요.